안녕하세요. 덕노의 덕페노트. 오늘은 웹못죽 세 권 한정판을 가져왔습니다. 전부터 구매하고 싶었는데 드디어 구했네요. 첫 구성품은 세진즈 아크릴 스탠드예요. 세진즈는 이름은 같지만 성격은 정반대면서 무대만은 둘 다 진심이라는 공통점이 이 조합의 매력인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래빈이와 유진이의 아이디 카드입니다. 유진이는 빨간 머리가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바로 얼마 전이었던 래빈이 생일도 적혀 있네요. 구성품들이 다양하다 보니 계속 허둥지둥하네요. 세 번째 구성품은 띠부띠부실이에요. 각자 일러스트가 정말 귀엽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번째는 스냅샷이에요. 이걸 보다 보니 다시 웹툰을 정주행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뒷면에는 너무 귀엽고 멋진 엔딩 요정 일러가 있어요. 칼은 혹시 모르니 치워둘게요. 다섯 번째는 채유리 포카입니다. 테스타도 테스타지만 브이틱 멤버도 정말 좋네요. 여섯 번째는 특성 카드예요. 글로만 읽던 특성들을 그림으로 보니 너무 귀여워요. 일곱 번째는 폴라로이드 세트예요. 문대 마스크 컷은 정말 잘 나온 것 같아요. 물론 문대도 좋지만 데못죽은 정말 모든 캐릭터가 매력적인 것 같아요. 항상 느끼지만 동갑즈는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마지막은 유진이랑 래빈이. 여덟 번째는 스티커예요. 스티커는 두 장이 들어있어요. 아홉 번째는 지하철 광고 카드예요. 저는 초반 스토리들 중 광고를 보러 간 에피소드가 정말 재밌었어요.
대망의 마지막은 미니 포스터예요. 아주사 시절인 만큼 모두 귀여워요. 진짜 마지막인 만화책 상권도 살펴볼게요. 이 권에서 최애 장면은 바로 여기 무대 파트예요. 아마 다음 데못죽 언박싱은 사 부가 될 것 같아요. 그러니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오늘의 언박싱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